제가 어디 가는 길인가요?
대진 항구 가요?
왜요?
도루묵 나온다 그래가지고 도루묵 잡으러 가요.
도, 도루묵 얼마나 잡고 싶어요?
토 나올 정도로 잡을 거예요.
토 나올 정도로 잡고 싶어요? 자, 만선을 기원하며 하이파이브. 자, 자, 오늘은 성공하고 오자. <laughs> 저번에 봉치고 왔잖아.
야, 갖다 물에 빠지면 어떡하려고 그래.
오빠 서치 챙겼어?
차에 다 실었어.
그래, 확실해? 차키는.
밖에 있어?
그래.
이렇게 보면 도루묵이 보여.
어?
다, 밧줄 조심해라.
어. 뭐야 얘네?
상어 새끼 같은데?
어.
순아 투망이 많다 여기.
많아?
어, 반짝반짝거린다.
오호호호! 터졌나봐요, 여러분.
응.
<laughs>
이건 긴 걸 던져야 돼.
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던
응?
잡히면 좋겠다. 작년엔 완전 하나도 못 잡았는데.
오지마, 위험해.
나 안 가. 오이씨, 그건 내가 갈 수가 없다. 다리 조심해, 밧줄.
어, 우리가 밟았어.
휴. 참 겁이 많은 사람이 이런 건 겁이 없어요. 여기 통발이 던지고 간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. 도루묵이 들어오는 길이 있다는데 여기가 바로 그 길이길 기도해 봅니다. 그래서 언제 건져?
모르지? 지금 몇 분인데?
몰라.
그냥은 샥 던지는 게 통발, 아 저기 손 투망이고.
통발을, 통발을 건지러 갑니다. 우리 고무다리는 여기다가 쏙 껴놓고 갔고요.
통발이 쳐야 되는데.
어?
걷는다?
어, 가자. 과연 뚜루루루 어떤 거 같아?
한 마리 들어갔다.
한 마리? 장난쳐?
야, 한 마리도 없어.
에? 그거 뭐야? 그 은색은 뭐야?
쓰레기인데?
쓰레기야? 망했네. 그럼 어떡해?
어? <laughs> 여기는 몇 마리 들어갔다.
던져놓고 내일 와서 보면 안 돼? 어, 그거 몇 마리 보인다.
어, 여기 많이 들어갔다.
오, 그래? 오, 뭐, 오, 뭐 번쩍번쩍 해 보인다.
오,
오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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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오, 대박.
오, 알배기 있는데.
몇 개, 몇 개야? 몇 마리야? 한 열 마리 돼?
어, 어, 알도 넣었다.
열 마리, <laughs> 열 마리 가지고 누구 코에 붙여요?
왜?
어머니 다 들이고 가야겠다. 보자. 오, 오, 잠깐, 잠깐, 가만 있어봐, 가만 있어봐.
응, 알을 붙였어. 털어야 돼. 큰 건 크다, 그지?
와, 오, 와, 한 스무 마리 되겠다.
어, 이 알배기가 크다.
근데
우와, 안녕.
어, 알, 알 붙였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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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, 대박.
이 알이 여기 붙였잖아.
어. 아, 그거 왜 그냥 먹어? 저기 알 있다. 도루묵 알. 꼬독꼬독한.
응.
몇 마리, 한 스무 마리 되나?
응.
그게 크다. 그게 알배기였나 보다.
응. 응. 응.
어, 대박.